안녕하세요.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오늘은 어프로치 뒤땅의 원인과 해결할 수 있는 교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티샷 잘 해놓고 세컨 샷 잘 치고 그린 주변에 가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거리에서 어프로치 잡고 이제 뒷땅 같은 걸 좀 많이 치죠. 뒷땅을 쳐서 이 몇 번, 뭐 두 번, 세 번 쳐서 이제 그린을 올리는 경우도 있죠. 뒷땅을 치는 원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어, 간단하게 따지면, 어, 어드레스가 벌써 잘못되어 있, 잘못되어 있는 원인 때문에 이제 뒷땅을 치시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클럽 이 웨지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오십이 도 웨지와 오십육 도 웨지입니다. 어, 근데 이제 오십이 도 웨지는 갭 웨지 또는 어프로치 웨지라고 부르죠. A라고 써 있고, 그리고 오십육 도는 샌드 웨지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가장 큰 클럽은 육십 도도 있고 육십사 도도 있어요. 근데 보편적으로 쓰는 게 이제 어프로치 웨지 A라고 되어 있는 것과 이 S로 되어 있는 샌드 웨지를 잡죠. 근데 웨지 클럽은 제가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웨지의 클럽은 지면에 이렇게 클럽을 생긴 대로 놓으시면 지면에서 앞쪽이 이렇게 들리는 요 리딩 엣지와 바닥면의 소리, 지면에서 이렇게 들리는 바운스 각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클럽의 로프트 각이 더 많이 누운 채일수록 이 바운스 각의 이 각도가 훨씬 더 커지거든요. 바운스 각은 말 그대로 튕겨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벙커나 잔디나 이런 데 클럽이 이렇게 걸리지 않고 바운스 각으로 이제 채가 잘 튕겨져서 빠져나가라고 이제 만들어 놓은 클럽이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오십이 도 웨지는 제가 갖고 있는 게 바운스 각이 십이 도고요. 오십육 도 웨지는 십육 도예요. 바운스 각이. 근데 이 바운스 각이 있는 클럽을 갖고 대개들 많이 어드레스 할 때 그린 주변 어프로치 할 때 이렇게 쓰죠. 어. 요렇게 많이 쓰세요. 공 위치를 오른발에 두고 클럽을 좀 많이 이렇게 세우죠. 세우면 클럽이 갖고 있는 바운스 각을 아예 세운 거죠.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런 현상이 생겨요. 이 바운스 각이 이렇게 지면에 박혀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대체적으로 클럽이 갖고 있는 바운스 각에서 채가 빠져나가게 둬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세워서 어드레스 하는 순간 클럽 위에서 이렇게 지면으로 박히죠. 그럼 얘를 지면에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이렇게 끌릴 수밖에 없어요. 지면에 이렇게 턱통턱 박히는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런 바운스 각을 죽인 상태로 클럽을 세워서 공을 때리면 바닥을 내려치면 당연히 리딩 엣지가 지면에 이렇게 박히는 현상에 대해서 뒷땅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세워서 치려면 차라리 구 번이나 팔 번을 가지고 그냥 생긴 그대로 두고 바운스 각이 적은 채로 치셔야 클럽이 좀 빠져나오면서 공이 맞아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웨지에서 웨지 클럽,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할 때 뒷땅을 치는 원인은 클럽을 이렇게 세워서 셋업을 하시는 게 가장 큰 원인이에요. 그래서 얘를 놓으실 때는 바운스 각을 살려서 이렇게 놓으시는 게 정상적인 어드레스 각이에요. 이렇게 놓는 게 정상이고요. 이 바운스 각을 살려 놓으셔야 채가 지면에 이렇게 박히지 않고 지나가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빠져나가는 어프로치가 되거든요. 그러면 스윙을 보여드리면 클럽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면서 공이 뜨는 어프로치가 되겠죠. 조금 더 작게 쳐도 클럽이 갖고 있는 바운스 각을 살리시면 공이 이렇게 맞아나가는 샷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에서도 이 바운스 각을 그대로 살리고 공을 치셔야 이렇게 떠서 나가는 자연스러운 어프로치 각이 되는데, 얘를 이렇게 세워두시면 이런 박히는 샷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웨지에 바운스 각을 죽이면서 셋업을 하시면 어, 거의 뒷땅을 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바운스 각을 살리는 셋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뒷땅을 치는 원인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이 어프로치나 숏게임의 숙달이 되신, 좀 구력이 오래되신 숙달이 되신 분들은 클럽이 갔다가 떨어지는 지점이 항상 거의 비슷해요. 클럽이 지면에 이렇게 받떠지는, 떨어지는 지점이 거의 비슷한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날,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손목이 좀 빨리 풀린다거나 너무 가져간다고 해서 타점이 안 맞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을, 요런 부분에서 뒷땅이나 탑본이 날 수 있거든요. 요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커버를 하시려면 공치기 전에 연습 스윙 하죠. 클럽을 바닥에 놓고 바닥을 이렇게 쳐보세요. 어. 바닥을 퉁퉁 쳐보세요. 치시면 제가 지금 떨어지는 지점이 딱 정중앙이에요. 그러면 떨어지는 지점에다 공을 두시는 거예요. 바운스 각을 꼭 살리고요. 그리고 치면 뒷땅 없이 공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 샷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날 어드레스를 해서 클럽을 잡았는데 채가 떨어지는 지점은 중앙보다 살짝 오른쪽인데 공을 띄우겠다고 왼쪽에 두고 때리면 당연히 이렇게 뒷땅을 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드레스 하기 전에, 공 치기 전에 클럽이 어디쯤에서 떨어지는지를 좀 체크하셔서 떨어지는, 떨어지는 지점에 공을 두고 똑같이 떨어지는 지점에 공을 두시고 똑같은 스윙으로 어프로치를 하시면 뒷땅 같은 건 거의 백 퍼센트 그날 컨디션에 따라 없어질 수 있으니까요. 앞에 말씀드린 바운스 각을 세워서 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공의 위치, 볼이 떨어지는, 클럽이 지면이 떨어지는 지점에 정확하게 볼을 두고 치시면, 어프로치를 하시면 그날은 뒷땅은 좀 없어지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